사랑의 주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찬양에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예배와 주님의 뜻에 합한 기도를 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하신 말씀으로 앞서가셔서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히시고 우리의 마음을 키우시며 우리 가운데 오시어 섬세하게 이뤄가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세상에 타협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함으로 마음을 다하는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고 구별하여 자녀 삼으신 그 큰 뜻이 우리 삶에서 반드시 열매 맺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간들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새로운 하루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의 곤고함과 무력함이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과 능력이 되게 하시고 버틸 수 있는 인내와 신뢰하는 믿음 또한 주님이 주심으로 넉넉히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품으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회복되게 하시고 따뜻한 주님의 음성이 담긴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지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의 터전으로 허락하신 우리의 교회 위에 더 굳건히 세워져 가게 하시고 더 단단하게 뿌리내려가며 더 강한 생명력으로 뻗어가게 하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우리에게 드러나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자녀들에게 각자의 달란트가 믿음 안에서 더 풍성해지게 하시고 어려서부터 주님을 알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절기와 시절을 허락하신 주님의 크신 경륜 안에서 민족의 명절 가운데 특별히 주님의 날개 아래 지켜주시고 여호와의 유월절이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환난과 질병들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큰 평화와 기쁨을 모든 가족이 함께 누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시간과 계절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의 증거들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구할 때마다 필요를 채워주시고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며 주의 통치가 우리의 사업장과 가정과 자녀 위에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침묵하지 마시옵고 친히 우리 가운데 내려오시어 개입하여 주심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늘 새로워지게 하시옵소서. 날마다 새살이 돋듯이 우리의 상처와 부서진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완전해지게 하시고 말씀이 이루어지며 흥왕하여지는 살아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중보자 되시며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크신 사랑에 우리의 예배를 의탁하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